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현재 1패를 기록하고 있는 임요환 선수의 진영. 양 선수들의 진영 미니맵 보니까 대각선이네요. 임요환 선수 7시입니다. 7시 임요환. 테란 현재 1패 기록 중. 오늘 또 지면 진짜 암울해집니다, 이번 대회. 다음은 박경락 선수. 1시입니다.
임요환 선수 위치 썩 좋지 않은데요.
예, 임요환 선수가 대각선이 걸렸을 때 어떤 해법을 좀 역시 준비를 했을까 이게 좀 궁금한데, 진짜 가로 세로 걸렸을 때만 나는 무언가를 준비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만약에 준비를 했다면 필패가 될 수 있죠. 개마고원에서 사실 어떻게 보면 임요환 선수가 그래서 진 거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네. 잠깐 맵을 좀 볼까요?
네, 그러니까 요즘 들어서는 그런 대로 또 예, 테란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해법을 찾았다 그래요. 막 여기가 지금 박경락 선수인데 임요환 선수가 뭐 이 지역이라든지 이 지역일 경우에는 예, 빠른 마린 러쉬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들어가면서 저그에게 여기다 sunken colony를 많이 짓게 강요를 이렇게 일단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저그는 여기 sunken을 많이 지었기 때문에 미네랄이 부족해서 다수 저글링이 일단 당장은 안 되는 상황, 그때 여기서 테란이 집을 져버리는 이런 게 그 요즘 등장한 테란의 해법이었다 그래요.
네.
그래서 그 지난 토요일에 있었던 프로리그에서 최인규 선수가 그걸 시도한 거였는데 홍진호 선수가 저글링을 이렇게 돌려가지고 예, 교란 작전을 하면서 시간을 많이 벌어갖고 홍진호 선수가 이겼는데, 그건 홍진호 선수가 굉장히 잘한 거였지 실질적으로는 테란의 해법이 없는 건 아니라 그러거든요, 요즘.
네. 네. 그러면 오늘은 일단 양 선수들의 진영 배치는 대각선. 자, 임요환. <laughs> 자, 마린에겐 메딕이, 요환에게는 열상팬이 있다. <laughs> 그런 의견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노스텔지어에서 테란의 해법이라는 것이 그런 거죠. 항상 그 어떤 초반을 노린다는 거.
네.
예, 그런 의미에서 이런 대각선의 위치, 즉 가로나 세로 방향에서의 파해법은 어느 정도 나왔지만은 그걸 역시 완전치 못하고요. 더구나 이런 대각선의 위치라면 더더욱 힘든 게 사실입니다.
네.
예, 지금 그 임요환 선수가 정찰이 굉장히 늦거든요. 예, 이건 가로건 세로건 대각선이건 관계없는 플레이를 하겠다라는 그런 의도로 보여요.
그런가요?
예, 예. 그냥 기본기로 싸움을 하겠다라는 게 임요환 선수의 생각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까지 느리게 그 정찰할 리가 없죠.
네, 경기 시작한 지가 상당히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정찰 말씀하신 대로 안 합니다. 자, 임요환과 박경락의 승자 예상 60대 38. 일단 시청자 여러분 예상상은 임요환 선수가 앞서 있습니다.
예, 저거는 근데 뭐 시청자분들의 뭐 임요환 선수의 팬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예, 뭐 희망, 예, 그렇죠.
네. 바람일 수 있죠.
예, 원망 같은 게 좀 반영이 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실질적으로 어떤 맵 밸런스와 그리고 상대가 또 다른 선수도 아닌 공공의 적 박경락이라는 점, 이런 것까지 다 감안을 한다면 임요환 선수 쪽의 어떤 이 퍼센트가 약간 적은 게 오히려 정상이죠.
<laughs> 네. 네.
예, 그런데 임요환 선수의 그런 팬들의 성원에 비해서는 지금 박경락 선수의 어떤 그 승률도 굉장히 많이 나온 겁니다.
네.
아, 그런가요? 예, 보통 한 9대1 이렇게 나오던가요?
<laughs> 네.
<laughs>
말씀하신 대로 좀 데이터에 좀 입각해서 생각하신 분들은 박경락 선수를 좀 많이 찍은 것이 아닌가, 그런 개인적인 생각도 가져보고, 임요환 선수 일단
아, 빠른 공일업 준비하는데요.
네, 자, 마린이 벌써 맵 중앙을 지나고 있죠. 지금 이명 1계절 이동하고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
예, 예. 정찰도 안 해본 건 아니군요. 예.
저 마린은 그냥 어떤 견제예요. 뭐 저걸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가 아니라, 예, 대각선의 거리면 이제 저그가 보통 과감하게 이제 병력 생산보다는 이제 드론을 또 생산하고, 예, 배짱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견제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저그가 two hatchery 이후에 입구 쪽에 hatchery를 하나 더 짓고 있더라. 예, 이런 것까지 이제 보고, 플레이를 한 거죠.
네. 네, 3 hatchery 마린 6개 보였습니다. 다리에서 효율적으로 막아내고 있는 임요환 선수.
예, 일단 당장은 이 입구 쪽에 짓고 있는 hatchery가 완성될 때까지는 이제 colony를 짓는 거를 강제할래야 강제할 수가 사실 없는 거고, 드론 뽑지 말고 저글링이라도 뽑아라. 예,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임요환 선수의 SCV 잠깐 그 교전부 지역에서 뺐고요.
네.
엔지니어링 베이에서 아마 공일업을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일단은 대각선이라는 부담감이 작용을 하긴 했지만 자신이 생각해온 것이 어쨌든 빠른 공일업 불꽃테란 러쉬인데, 예, 그것이 성공할지 안 할지는 일단 타이밍이죠.
네. 양 선수들 그리고 많은 팬들에게는 초조한 시간이 1초 1초 지나고 있습니다.
예, 진짜 뭐, 언젠가 그런 말씀 제가 한번 드렸잖아요. 노스텔지아에서 저그전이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거 아니냐라고 임요환 선수에게 개인적으로 물어보니까, 뭐, 동감하지만 상대가 동공이 적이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부담을 안 가질 수가 없다. 이런 대답을 했는데, 네, 생각해보면, 박경락 선수 역시 그런 부담이 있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네.
예, 뭐,
저희가 본인이 10승 2패라고 하더라도 상대가 임요환이면요.
그렇죠. 맵이 노스텔지아라고 할지라도, 그래도 상대가 임요환인데, 이런 생각은 또 하거든요.
네. 네.
예.
최근에 또 임요환 선수의 연습량이 많다는 것이 신문 보도에 나올 정도거든요.
그렇죠.
자, 뭔가 좀 보여줄 것 같습니다만 상대가 박경락이라는 것은 엄청난 변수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sunken 하나둘씩 만들고 있는 박경락.
네. 항상 요즘 들어서 임요환 선수의 플레이 보고 승리할 때의 공통점은 대부분 타이밍을 노리는, 예, 즉 장기전으로 끌고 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네. 상대가 예측한 것보다 몇 초만 빨라도 뚫거든요, 임요환 선수가.
예, 오늘도 역시 그런 어떤 타이밍을 노린 것을 준비하고 나왔죠.
네. 자, 저글링이 기본적인 상대편의 움직임을 파악했습니다. 박경락의 저글링들이 미니맵 중앙 쪽에 많이 배치가 돼 있어요.
일단은 박경락 선수가 앞마당 hatchery를 가져가면서 3 hatchery를 갔기 때문에 어떤 lurker나 mutalisk를 생산하기 위한 테크 트리는 늦을 수밖에 없거든요.
당연하죠.
예, 그 부분을 임요환 선수는 노리고 타이밍 러쉬를 해야죠.
네. 자, 병력들이 어느 정도로 모였습니다. 임요환 선수 한번 이동을 해봅니까?
박경 선수의 병력은 미니맵을 본다면 본진 쪽으로 좀 빠져 있는 상태. 임요환 선수의 모습.
예, 근데 문제는 이 순간에 3 barracks로 가느냐, 아니면 팩토리를 가느냐가, 예, 문제인데, 지금, 예, 팩토리를 줬나요?
네.
barracks를 줬나요?
자, 본진 쪽 볼까요? 임요환 선수의 본진. 아, 박경 선수의 본진은 이렇고 임요환 선수의 본진 상황은 barracks 3개!
아, 3 barrack! 이거는 정말 뚫겠다는 의지죠!
네. 자, barracks 3개, barracks 3개가 이제 풀로 돌아가고 있거든요. 계속해서. 자, 임요환 선수 맵 벌써 중앙 지났습니다. 다리 건넜어요. 이 맵은 다리 건너면 의미가 달라요.
예.
예, 그리고 지금은 또 SCV가 이제 저글링에게 잡혔는데, 저건 SCV가 잡혔다라는 의미보다도, 저글링들이 이렇게 우회해갖고 이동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SCV가 알고 죽었다라고 하는 게 더 큽니다.
네. 네.
예.
자, 박경 선수는 그런 상황에서 11시 확장을 시도하고 있고, 아, 다리 앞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임요환 선수 아직까지.
예, 이건 컨트롤 싸움이 돼요. 만약에 여기서 교전이 붙으면.
예.
네.
어쨌든 3 barracks로 갔기 때문에 박경락 선수가 3 hatchery를 가서 테크 트리가 늦은 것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임요환
야, 예.
네.
선수한테.
그리고 벌써 공업이 됐죠?
자, 다리 건너라 위쪽 다리. 네, 공일업 됐습니다. 임요환 선수. 자, 3barrack.
아, 예, 못 들어요. 이러면, 예.
네. 자, 추가 병력의 동원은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이러고 여기서 집을 짓겠다는 겁니다. 임요환 선수.
네.
저그가, 러커가 됐건, 뮤탈리스크가 빠른 타이밍에 나올 수는 사실 없고요.
네.
3hatchery를 펴고 시작을 했더라도. 그리고 러커를 만들더라도 러커가 굉장히 이른 타이밍에 나오지 못하는 게, 아, 예.
네.
예. 여기서 이제 저글링들이 뒤로 돌아 나오지 못하게 사실은 해야지 임요환 선수의 그 계획이 성공을 하는 건데,
네. 어디 임요환 선수 지금 2부대가 지금 이동을 하고 있거든요.
예, 물론 저렇게 3 barracks의 01업 마린 정도라면 약간의 컨트롤만이라도, 예, 한 서너 개의 lurker도 컨트롤만 잡으면 충분히 잡을 수
야,
네.
있어요.
그것도 임요환의 컨트롤이면요. 자, 일부분의 병력은 이제 돌아서 임요환 선수 본진 쪽 노려봅니다만은, 자, 마린이 배치돼 있고, 1, 2부대, 아, 벌써 lurker 나왔습니다.
그렇죠.
lurker 잡아줬고.
예.
아, 저 병력은 멀티 파괴하러 가는 병력 같은데요?
이렇게,
네.
예, 이 지역을 틀어 막아놨다는 게 굉장히 큰데, 이게 여기가 지금 문제입니다, 지금.
네. 자, 마린 4개, 마린 4개 과대까지 와서, 네.
아, 파이브엔 나왔으면 막죠, 예.
자, 일단 입구 돌파는 허용하지 않는 임요환 선수. 자, 부분병력을 돌려서 상대편 11시 쪽 확장기를 노리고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 여기는 그냥 밀린 거라 봐야 됩니다.
예. 저그가 그 옆길목, 개막원의 언덕과 비슷하게 생긴 그 옆길목을 통해 돌아 나온다 그래도, 예, 어느 정도 한계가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아, 임요환 선수 일단 상대편 확장기지 하나. 이번에 병력을 약간 보내보는데, 4기의 저글링 한번 가봤습니다.
아, 임요환 선수가 오늘 준비한 전략은요, 빠른 01업 마린으로 어떤 그 공격적인 형태가 아니라 더 이상의 two가스 멀티를 안 주겠다는 그런 의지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자, 앞마당 일단 줄 수밖에 없으니까, 자, lurker 3개 burrow 됐고, 그래서 firebat 하나 잡아주었습니다. lurker 2개 남았습니다.
예, 앞마당을 준 거는 별로 뭐 가스가 없기 때문에, 예, 괜찮다 이거죠.
네. 추가 진행금은 안 주면 된다. 11시 밀었는데, 자, 3시에 다시 하나 확장 시도하고 있습니다.
야, 이러면서 임요환 선수가 이러면서, 예, 멀티를 쫓아가서, 저 있는 그, 지금 병력상으로는 임요환 선수가 사실 우위거든요.
네.
예, 이 병력으로 박경락 선수의 세시 멀티를 취소를 하게 만들거나 파괴를 시키고, 그리고 임요환 선수가 앞마당을 먹으면 이건 테란이 오히려 유리한 상황이죠. 예.
네, 지금 lurker 4기, lurker 4기입니다. lurker 4기. 자, 임요환 선수 컨트롤러 어느 정도 극복할 수 있을지. 지금 comsats 하나거든요.
벌써 그 컴퓨터 어느 정도 썼어요. 임요환 선수 lurker 4기가 맵 중앙에 있습니다. 지금 3시에는 박경락 선수 확장기지가 좀 만들어지고 있어요.
예, 이렇게 되면 박경락 선수도 한번, 예, 저 병력을 맞서 싸우지 말고, 예, 본진 쪽으로 한번 노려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네. 박경락 그런가요? 본진쪽 박경락. 맵 중앙 지나고 있습니다. 5시 쪽에 확장기지를 더 만들고 있는 박경락.
예, 어쨌거나 임요환 선수가 탱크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마린 메딕 5의 병력만 가지고 박경락 선수의 앞마당 쪽으로 밀고 들어오는 건 쉽지가 않거든요.
네.
예, 어쨌든 임요환 선수가 지금 앞마당 멀티를 준비하는 생각도 좋은데, 지금 이 공격 성공하면 오히려 박경락 선수가 좋아질 수 있어요.
자, 지금 박경락 선수 상대편한테 푸시를 해가면서 다시 넘어왔어요. 날이 안정적으로 넘어왔고 lurker 개수는 벌어내고 있는데, 자, 스캐닝 한번 됐을 때 얼마나 lurker 잡아낼 수 있을지.
이거는 앞마당.
Lurker 하나도 못 잡았, 하나 잡았습니다.
막았죠? 예. 예, 막았어요.
둘 잡았어요. 네.
막았죠. 예.
자, lurker 둘 잡아냈습니다, 결국은.
예, 지금 같은 경우 임요환 선수가, 이런 판단 내리기가 참 쉽지가 않은데, lurker들이 되게 무섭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lurker들이 burrow하는 타이밍에 맞춰갖고 comsat을 때리면서 lurker들을 우클릭을 했으면 저글링한테 다 맞아 죽습니다, 마린들이.
네.
예, 그랬는데, 굉장히 이 상황을 봐서 lurker들이 한꺼번에 여러 개의 마린을 공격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는 거를 판단을 해서, 예, 홀드 명령을 줘갖고 저글링을 잡았죠.
네. 네. 자, 임요환 지금 분위기 좋거든요.
예.
말씀하신 대로 지금 3시 확장기지 파괴했고 앞마당 지켜냈어, 임요환 선수.
예, 지금 현재 상태로는 박경락 선수가 투가스 채취를 위해서 멀티하는, 예, 할 때마다 지금 다 파괴됐습니다.
네. 안 하는 이면 못했거든요. 계속 임요환 선수의 작전이라는 것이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은, 뭐랄까요. 항상 임요환 선수는, 전략적인 승부를 많이 보는, 예, 이런 편이고, 그리고 어떤 뭐 dropship을 활용해서 완전히 막 동해번쩍 서해번쩍 막 이런 게릴라를 통한 플레이, 뭐 이런 것만 좀 눈에 띄는, 예, 이런 쪽인데, 김정민보다 더 정석.
네. 네.
예, 이런 플레이예요, 오늘은. 예.
오늘 그 빈틈없이 실수를 줄이면서 차츰차츰 상대편의 어떤 부담을 느끼게 푸시를 나가고 있어요, 임요환 선수.
예. 본진 원가스로 러커를 생산했던 박경락 선수, 초반 이렇게 방어를 하면서 공격적인 의도로 많은 러커를 잃었기 때문에 박경락 선수 굉장히 안 좋고요.
예.
네.
이렇게 되면 임요환 선수는 지금 그 탱크 생산, 탱크만 추가되면 이제 멀티 견제는 충분해졌기 때문에 갖추고 바로 그냥 본진 가면 됩니다.
예, 예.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박경락 선수 역시, 본진의 미네랄이 10병이나 되고, 예, 그리고 앞마당이, 좀 쉽게, 손쉽게 차지할 수 있는 앞마당이 미네랄 멀티라고 하는, 예, 이것이 저그에게도 얼마나 좋은가 하는 걸 지금 잘 보여주고 있죠.
네.
예, 그렇게 많이 파괴가 되고, 병력들은 또 병력들대로 뽑았음에도 불구하고, hatchery를 또 동시에 세 군데를 늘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12시, 3시, 5시. 자, 박경 선수는 반대로 네.
아우, 예, 동시 네 군데네요.
네, 9시까지 있습니다.
예.
아,
야, 그러나 이 한 방을 막는 게 박경락 선수로서는 굉장히,
예.
네.
예, 힘겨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저런 조합을 갖추고 나오는 테란의 병력을 막으려면 적어도 two가스를 가져가야 되는데 지금 two가스 활성화된 곳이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박경락 선수에게 지금 시간이 없는 거예요.
예, 예. 예, 저 병력들이 밀고 나오는데, 예.
예, 지금 방
야, 예,
네.
1업 되니까
스캔이 모자라니까 그냥 들어가 버리죠.
네. lurker나 별 뭐 신경 안 쓰고 아무튼 이곳은 또한 빼앗길 수 없다. 박경 선수 나름대로 의지를 보입니다. lurker 3개나 burrow 됐어요. 자, bionic 병력은 좀 버티기 힘들 듯. 멀티가 도망갑니다.
야, 예, 임요환 선수가 컨트롤을 잘해주는 것도 있지만 운도 좋네요.
네.
<laughs> 예.
뭐, 그 빗나가는 공격들이 나오고 있는데 아무튼 그러면서 박경 선수는 여기저기 막 확장.
예. 예, 임요환 선수는 이제는 전처럼 보여줬던 것처럼 마린 메딕으로 멀티를 효과적으로 견제하기는 어렵고요.
야,
이제는 한방 러시 나가야 돼요.
네.
야, 예, 이 진짜 또 기가 막힌 이런 컨트롤 날 뻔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박경락 선수도 역시 컨트롤 해준 것 같았어요.
네. 네.
예, 박경락 선수가 딴 데 보고 있었으면, 러커가 일단 눈앞에 나타나는, 시야에 나타나는 유닛들만을 공격하는, 예, 그런 AI대로 두 번째 공격을 메딕한테 했으면 마린들이 살았죠.
네. 지금 박경 선수 잘 잡아냈고 이제 barracks가 5개인 임요환 선수. 자, 병력들 앞마당 쪽에 잔뜩 모으고 있습니다.
예. 이제는 박경락 선수는 얼마만큼 시간을 끌어주느냐.
야, 저거, 예, 탱크 하나 잡고 저글링 한 부대 반 정도가 죽었어요, 지금.
네.
예, 지금 박경락 선수에게는 좀 시간을 끌어줄 필요성이 있고요.
네.
만약에 지금 치고 나오는 이 한타 병력 맞게 되면 그동안 불리하게 이끌어왔던 이 경기 역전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동시에
박경락 선수.
예, 예, 뭐, 그건 뭐, 예, 거의 뭐, 예.
가스 멀티가 4개가 늘어나는 거예요. 아, 이런.
당연히 그렇고요. 지금
네.
two가스를 저그가 빠른 타이밍에 못 먹었다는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마린들 엄청난 수하고 vessel이 이렇게 함께 나오거나 그러면 저글링의 lurker만 다수 있어도 그거를 굉장히 저지시킬 수가 있고, 예, 그리고 탱크를 갖춰서 나오더라도 마린 수가 그렇게까지 많지 않으면은 역시 mutalisk 또는 two가스였다면 가디언까지도 나올 수가 있는 타이밍이 되는 거거든요.
네. 네, 자, 임요환 선수의, vessel 테러, 임요환 선수 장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
말씀하시죠. 네.
그러나 예, two가스 채취가 굉장히 늦었기 때문에 마린 메딕 소수의 firebat일지언정 firebat에다가 탱크까지 갖춰주게 되면은 저그가 one가스에서 아무리 병력을 잘 만들어도 이렇게 많은 병력을 감당하기 힘들다는 거죠.
아, 네. 자, 고가 임요환 선수 상대편의 본진 쪽으로 곧바로 들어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의 미니맵을 본다면은 대부분의 확장기지를 파악됐어요. 9시로 대부분. 아, 그리고 지금 화면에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만 박경 선수 맥 중앙의 병력 집결시켜 놨고요.
예. 그러니까 최대한 병력을 모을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거예요.
네.
어차피 예, 이걸 못 막으면 진다는 거 박경락 선수 알고 있기 때문에요.
그렇죠.
네, 그럼요. vessel 테러 준비하고 있고요. vessel 하나 임요환 선수.
예, 지금은 박경락식의 어떤 경락 마사지 이런 거보다는 조용호 선수의 인내심 그리고 차분히 모으는 이런 게 아, 예.
자, 뒤쪽에 병력들이 파악됐습니다.
너무 다가갔어요.
네, 자, 파악도 제대로 싸워보지 못하고 저글링 많이 녹았어요.
예. 저글링 한 부대 정도 또 그냥, 야, 이건
네, 기습적인 공격 허용하지 않기 위해서 앞마당 쪽에 벙커 2개 있고 sunken 4개 동시에 파괴가 됐고요.
예.
예, 역시 그 투가스가 활성 안 되니까 러커가 너무나도 부족하죠, 지금.
네. 자, 임요환 선수 작정하고 천천히 차근차근 차근차근 한 발 한 발 진격해서 다리 넘었으면 벙커 4번 파괴했고.
아, 이거는 지금 박경락 선수 저병력으로 못 잡아내요.
네, 저 Greater Spire 변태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뒤쪽에 있는 병력들은 약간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만은 앞마당은 일단은 밀리고 있습니다. 박경락 선수. bionic 병력 많아요.
예, 이제는 임요환 선수에게 탱크가 그다지 필요한 상황 아닙니다. Lurker 때문에 지금까지 그 임요환 선수가 탱크를 필요로 해온 게 아니었거든요.
네.
저 sunken밭을 뚫기 위해서였거든요. 예. Sunken colony 없는 지금은 lurker 정도는 컨트롤로 다시 상대할 수가 있죠. 굉장히 다수의 lurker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리고 vessel까지 뭐, 가스 멀티가 하나에도 꾸준히 모이고 있는 임요환 선수 하나의 vessel도 잃지 않았습니다.
Lurker의 방어력 업그레이드를 했네요.
네. 자, 앞마당 쪽에 건물도 중요한 것들 있죠? Lurker 하나 잡아주고요. 여기 건물도 많았거든요. Spire도 있었고.
이제는,
아, 예. 본진이
아, 여기서 Overlord 이거 다 잡힐 수도 있겠습니다.
예, 그럼 supply depot 5개에서 파괴되는 거죠. 예.
네, 다섯, 네, 순식간에 다리 딱 잡고 Overlord 지금 한 대여섯 개 잡아준 다음에.
예, 02업과 방위업 이 정도면은, 예, 많은
<laughs>
야.
수의 러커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마린 메딕만으로도 잡아냅니다.
네, 저 울트라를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야, 지금, 예, ultralisk cavern 지어놓은 게, 예, 좀 왠지 쓸쓸해 배네요.
네.
왜 그러냐면은, ultralisk를 무슨 자원으로 뽑습니까, 지금?
그렇습니다. 그리고 건물들 좀 다 날아가고 그냥 본진 쪽 Lurker 그냥 웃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임요환 선수의 마린 앞에 lurker는 우습죠?
예. 진짜, 대각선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기본기, 예, 정석, 김정민의 정석으로 지금 다른 저그도 아닌 박경락의 저그를 이렇게 상대하는 걸 보면, 진짜 임요환의 연습량이 신문에 나올
예.
네.
만했구나. 예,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임요환 살아나고 있습니다.
예.
임요환 선수 지금 1패에서 오늘 만약에 졌으면 임요환 선수 사실상 탈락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박경락을 상대로 지금 잘 싸우고 있습니다.
아, 예, 이거는 거의 승기 잡았다 볼 수
예.
네.
있고요. 임요환 선수가 얼마나, 예, 치밀한가를 알 수 있는 경기 내용입니다.
네, 그래 동시 타격 3시까지 들어갔죠. 임요환 선수 3시 거의 다 밀었습니다. 아, 박경락 경기 초반 상황처럼 됐어요.
<laughs>
예, 괜히 대저그전 1위가 아니에요.
예, 역시 그 이맵에서 저그 상대로 승리한 3명의 테란.
네.
예, 한 명은 아주 신인이긴 합니다만, 김성기 선수 메카닉 테란이라는 좀, 신전략 좀을 들고 나서 상대방 뒤통수를 치면서 이긴 거였고, 그거 말고는 이윤열 선수, 그리고, 퍼펙트 테란 누굽니까,
네.
서지훈 선수죠.
서지훈 선수였거든요.
네.
예, 역시 이윤열, 서지훈, 그리고 임요환 정도 되면 이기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네.
지금 뭐, 박경락 선수가 뭐, 졌다라고 할 수는 없는 상황이지만, 한 거의 80%는 졌습니다.
네. 그리고 맵 전체적으로 임요환 선수의 파악이 다 끝났어요.
예,
예.
어디 도망갈 데가 없습니다.
울트라리스크 나와도 지금 몇 기 안 나왔죠.
네.
예, 수도 부족하고 울트라리스크 지금 발업은 돼 있는 것 같은데, 예, 업그레이드해서 오히려 마린이 울트라를, 예, 능히 앞서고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네.
이러면 울트라도 녹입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한번 붙죠. 한번 싸움 붙죠. 12시, 12시 확장기지 위험합니다. 박경 선수 여기서 울트라
아.
야, 예, 예.
두기 점사 될거 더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탱크에다가 양쪽에 defensive 걸고 그 탱크 사이를 메딕이 막아섰죠.
네.
예, 울트라가 마린 공격하려고 막, 예, 움찔움찔 하다가 그냥 다 죽는 거예요.
네. 아, 싸우던 울트라 전멸했고 러커까지 다 파괴됐습니다.
예.
12시까지 밀자 울트라 스케일번도 여기 있거든요.
아무리 업그레이드에 앞서도 지금은 마린 수가 이렇게 많진 않잖아요.
네.
그러면은 울트라가 한 3마리 정도 죽고, 아, GG.
취재! 경기 포기하는 박경락! 울트라 스케일번의 파괴는 곧, 패전으로 이미 박경락 취재 경기 포기합니다. 임요환! 웃음이 살아내고 있습니다. 전대회에서 자신을 결정적인 고비에서 탈락시켰던 박경락을 상대로 해서 임요환! 처음부터 안정적인 플레이, 급하게 경기 플레이지 않고 차분차분히 상대편을 압박하면서 결국 항복선을 받아냅니다. 공공의적 대테란 극강의 박경락! 임요환 선수에게 패하고 옵니다. 임요환 1패 이후에 귀중한 1승 거두면서 1승 1패를 기록합니다.